해방 전에 일본인에게서 땅을 샀다면 등기만 일본인 명의인 경우 그 땅은 누구 소유일까요? 군정법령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을 기준으로 등기상 일본인 소유 재산을 전부 묶어서 미군정청에 귀속시키는 제도였습니다. 그래서 실제 매수 시점이 그 이전이라 하더라도 팔월 구일 이후에도 등기가 일본인 명의로 남아있다면 소유권은 미군정청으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귀속된 재산을 점유한 경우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국가에 귀속될 예정인 재산을 보관하는 상태라 타주점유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일일 귀속재산이 국유재산으로 확정되면서 그때부터는 소유의 의사로 점유하는 자주점유로 전환됩니다. 그래서 그 시점부터 취득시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귀속재산은 처음엔 시효 진행이 안 됩니다. 하지만 국유 전환 후부터는 취득시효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의 발걸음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